수능 수학 100분위 99가 알려주는 수학 개념서 추천입니다. 일단은 개념서 추천을 먼저 시작할 건데요. 개념서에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점은 첫 번째, 논리, 전개, 흐름이 완벽한가? 교과서의 흐름대로 하나도 빠지지 않고 다 들어가 있는가? 두 번째, 개념을 익힐 수 있는 예제와 유제 양이 적절한가? 이 두 가지 기준을 가지고 개념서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개념서가 많은데요. 제가 이북에서 맛보기 그 자료들을 해가지고 책의 구성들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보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하는 개념서는 개념 원리입니다. 지금 추천하는 개념서는 모두 독학서이고요. 여러분들이 인강을 보지 않고 독학으로 한다고 했을 때 이 책들을 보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개념 원리의 경우에는 일단 개념서 거의 다 비슷해요. 일단은 개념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예제 나오고, 그리고 밑에 유제 딸려 있고, 그리고 나서 연습 문제 나오는 구성. 이 틀은 거의 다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개념 원리 한번 봅시다. 여기 보면 개념 원리의 이해라고 해서 개념이 잘 나와져 있다라고 하고, 익히기라고 해서 보충학습 뭐 이런 거 해서 확인 문제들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수 발전 문제가 예제, 유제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특강이라고 해서 이렇게 좀 교과서에서 다루는 중요한 개념들을 좀 자세하게 설명하거나, 아니면 교과서에 나오진 않지만 실제 문제에 나오는 개념들을 이렇게 특강 형식으로 좀 따로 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세 가지 안 나오는 것만 좀 따로 쓸게요. 요 책의 특징적인 특징이니까. 그래서 여기 개념 원리의 경우는 특강이라는 게 따로 있다. 이렇게 특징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습 문제 있고요. 연습 문제 양은 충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 및 풀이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책이다. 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개념 원리에는 개념 잘 설명돼 있고 예제, 유제 충분하고 연습 문제도 충분하고 거기에 따로 특강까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책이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수학 독학서입니다. 수학의 정석. 수학의 정석을 좋아하는 이유는 얘 때문에 그래요. 개념이 다른 어떠한 책보다 완벽하게 서술되어 있습니다. 논리 전개 흐름이 완벽해요. 왜 이렇게 해서 이 개념이 나왔는지, 왜 이러이러해서 이런 결론이 도출됐는지가 줄글로 하나도 빠짐없이 완벽하게 서술되어 있기 때문에 수학의 정석만의 특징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개념서 개념 공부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특징이라고 봤을 땐 수학의 정석이 매우 매우 좋지 않나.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살짝 여기에 힘이 실리긴 합니다. 뭐 개개인마다 취향이란 게 존재하니까 전 수학의 정석 좋아해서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개념이 너무나도 잘 설명돼 있기 때문에 얘를 추천드린다. 개념이 잘 설명돼 있다는 게 뭐냐면 수학의 정석의 경우는 예시가 되게 많아요. 예시를 개념 설명 안에 넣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8의 세제곱근, 이거 몰라도 돼요. 그러니까 세제곱근 8 이런 식으로 예시를 처음에 들면서 개념이 나오게 된 이유를 설명하고 그 다음에 교과서적인 흐름으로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줘요. 그래서 개념 설명에 있어서는 되게 되게 좋지 않나 라고 생각해서 수학의 정석 진짜 진짜 좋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보기 문제들이 있고요. 그래서 아까 개념 원리로 치면 확인 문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 정석에서 박스 형태로 다 정리되어 있고, 예제와 유제 충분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제와 유제 잘 들어가 있으니까 충분히 학습할 수 있을 것 같고 살짝 단점 아닌 단점이라고 하면 연습 문제 양이 적어요. 그래서 빠르게 개념을 보기엔 좋지만 충분히 어떤 학습을 하기에는 조금은 부족한 면이 있다. 하지만 개념이란 측면을 봤을 땐 수학의 정석이 좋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세 번째 추천서입니다. 수학의 바이블. 이투스북이죠. 워낙 유명한 개념서기 때문에 구성을 한번 봅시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섬세한 개념 구성이라고 해서 개념을 잘 설명하고 있다. 그리고 수학의 바이블의 경우는 예제 유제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제 하나를 이렇게 둔 다음에 쭉 잘 설명하고 바이블이라고 해서 행동 강령 따로 잘 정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숫자 바꾸기, 표현 바꾸기, 개념 넓히기라는 거 이 세 가지 측면을 통해서 좀 난이도를 점층적으로 풀어갈 수 있는 예제 유제에 좀 포커스가 되어져 있는 그런 개념서라고 생각합니다. 예제 유제는 제일 좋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그에 따른 연습 문제도 있고 연습 문제도 기본 다지기, 실력 다지기라고 해서 조금 중난이도 그리고 고난이도까지 들어가 있어서 연습 문제도 학습하기 좋은 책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제, 유제를 푸는데 좋다. 그래서 개념을 하면서 행동 강령을 같이 잡고 싶다라고 하면 수학의 바이블 푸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목차 이런 식으로 나와져 있고, 네 번째 추천 개념서는 마플 교과서입니다. 마플 교과서는 조금은 부담이 되는 책일 수 있어요. 왜냐면 두께 자체가 앞선 세 개의 책보다 압도적으로 두꺼워요. 그건 왜 그럴까요? 연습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습 문제가 정말 정말 많아요. 그래서 마플 교과서를 푸는 건 개념서와 유형서 하나를 그냥 같이 푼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문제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런 특징인데 일단은 봅시다. 구성과 특징. 개념 정리 단계에서는 개념을 잘 정리해 주십니다. 확인 문제까지 있어서 좀 보기 좋고요. 그리고 개념 익힘 단계에서는 당연히 예제와 유제죠. 예제와 유제를 통해서 개념을 익히게 되고, 그 다음에 특징이 예제 유제도 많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많아요. 연습 문제도 많고 예제 유제도 많고. 단원 종합 문제라고 해서 보통 그냥 하나로 구성되어 있거나 아니면 중난이도 고난이도 이런 식으로 두 가지로 나누는데 마플 교과서의 경우는 세 가지로 나눕니다. Basic, normal, tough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 난이도로 나눠서 문제 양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여기는 뭐에 포커스를 맞추냐면 연습 문제에 굉장히 많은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개념을 공부하면서 바로 난 유형까지 하고 싶어. 물론 유형은 아닙니다. 유형서는 아니에요. 그래서 유형을 잡지는 못하는데 개념을 배우면서 좀 많은 문제풀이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마플 교과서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뭐 여기에는 특강도 있고 교과서 특강도 있기 때문에 뭐 개념 원리의 어떤 일정 부분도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플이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욕심이 많은 그런 책이에요. 그래서 다 하고 싶어. 나는 한 번에 그냥 다 할래. 이러시는 분에게 추천하지만 조금 위험한 게 개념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조금 위험합니다. 왜냐면 워낙 개념의 양을 많이 넣고 있어요. 교과서 외적인 것도 많이 넣고 있기 때문에 처음 공부하는데 얘를 공부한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비추합니다. 하지만 개념을 한 바퀴, 한 바퀴, 두 바퀴 정도 돌렸다. 그럼 얘로 개념서 삼아서 시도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개념서는 이게 풍산자예요. 풍산자.
풍산자는 좀 굉장히 cute cute합니다. 학습자 여기 특장점 나와져 있죠. 눈높이에 맞는 개념서. 그래서 개념을 되게 이해하기 쉽게 서술하고 있어요. 교과서적인 개념도 있고 뭐 유쾌한 설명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단원 개념 설명하고 있고요. 예제, 유제 들어가 있고 중단원 마무리와 실전 연습 문제까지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개념서의 구성을 띠고 있지만 조금 더 쉽게 수학에 접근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얘는 유쾌, 특장점이 유쾌다 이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책들이 이러한 특장점이 있으니까 본인의 상황에 맞게 개념서를 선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개념서 추천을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는 각각의 개념서를 풀고 나서 유형서를 보통 풀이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유형서를 풀이하면 좋을지에 대한 주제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